네. 그러면 저는 안 해도 되죠?
우리 자, 우리 죄송해요. 우리 회장님이 저 원장님하고 말씀을 좀 많이 나누셔갖고 사진 한번 찍고 넘어갈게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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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이리 오세요. 사진 좀 찍고 가게요.
왜냐면 또 혜성이를 가시면 또 사진을 못 찍어.
우리 가운데로 원장 가운데로 하나 가야 될 것 같아요.
가만 있어봐. 나도 가?
자, 오세요, 오세요.
아 그래? 예, 맞춰놓고 갈게.
예.
자, 아까 이렇게, 이렇게 몇 번만 눌러줘요.
원장님 오세요. 예.
몇 번만 눌러줘요.
왜? 자, 사진 찍겠습니다. 하트, 하트. 네, 하트. 네. 잠시만요. 자, 하트, 하트. 감사합니다.
어떻게 원장님? 아니.